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덤의신입니다. 오늘은 holdem 딜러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하고 많은 분들이 배우고 싶으셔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은 룰들이 많으니 많은 분들에게 유익할 거라 생각해서 딜러 교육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딜링의 기본 중의 기본, 스프레들, 워싱, 셔플, 커팅, 길이에 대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들은 연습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눈에 보이는 동작들입니다. 목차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1부 목차는 스프레들, 워싱, 셔플, 커팅, 길이가 되겠습니다. 스프레들. 게임이 스타트하거나 카드에 이상이 있어 카드를 체인지할 때 하는 기본 동작입니다. 카드가 순서대로 정렬되어 있는 상태에서 카드를 펼치는 것을 스프레들이라고 합니다. 플레이어들에게 카드가 이상이 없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죠. 만약 플레이 도중에 카드 체인지를 하면 스프레드를 하여 카드를 펼쳐 카드가 플레이어들에게 이상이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줘야 합니다. 스프레드를 하는 방법은 카드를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힘을 서서히 풀어가면서 손가락으로 펼치면 됩니다. 엄지로 펼치셔도 되고 검지로 펼치셔도 됩니다. 반대로 카드를 걷을 때는 중지와 검지와 엄지를 이용하여 걷어오면 됩니다. 카드가 이상이 없다는 것을 모든 플레이어에게 확인시켜준 뒤 카드를 뒤집으면 됩니다. 워싱. 워싱은 양손을 교차하면서 팔자 모양으로 섞습니다. 워싱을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워싱 또한 연습이 필요하고 빠르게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야 합니다. 워싱은 손에 힘을 너무 주지 않고 양손을 이용하여 팔자 모양을 그려가며 카드를 섞고 카드가 골고루 섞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워싱이 끝나면 카드를 모아주시고 카드를 바닥에 한번 쳐주고 손가락으로 쓸어주시면 정렬하기 쉽습니다. 셔플. 셔플은 카드를 엄지로 반을 갈라서 포개어 놓은 다음에 검지에 힘을 풀고 엄지로 부드럽게 쓸어내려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검지에 힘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검지는 지탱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힘을 주지 않고 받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카드를 섞고 새끼손가락으로 양쪽을 밀어준 다음에 중지를 이용해 카드를 정렬해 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양옆을 밀어서 마지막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셔플이 잘 됐나 잘 안 됐나 확인하는 방법은 셔플이 끝난 후에 펼쳐서 보시면 카드가 잘 섞였는지 잘 안 섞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카드가 더 잘 섞이게 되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커팅. 커팅은 카드 밑에서 3분의 1 정도 뺀 다음에 3번 이상 카드를 빼주셔야 됩니다. 이를 커팅이라고 합니다. 우선 밑에서 카드를 3분의 1 정도 잡은 다음에 오른손으로 뺀 카드를 카드 위에 두고 왼손 엄지와 검지나 중지를 이용하여 카드를 고정하고 3분의 1 지점을 다시 빼는 겁니다. 이를 3번 이상 반복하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커팅할 때 카드가 보이도록 너무 높게 들거나 너무 위에서 커팅하시는 분이 있는데 굉장히 안 좋은 커팅 방법입니다. 카드는 어떤 상황이든 항상 최대한 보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기리. 기리는 마지막 셔플이 끝나고 인디케이터를 놓으시고 한 손으로 윗부분을 반 정도 집어서 인디케이터에 올려놓으시고 나머지 반을 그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총 순서를 알려드리면 카드를 가지고 들어와서 스프레드를 합니다. 그 다음 워싱, 셔플, 커팅, 셔플, 기리를 하고 버튼을 뽑습니다. 버튼은 에이스가 나오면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고 에이스가 안 나온다면 가장 높은 카드가 나온 순서가 선입니다. 그리고 다시 워싱, 셔플, 커팅, 셔플, 기리 이렇게 반복입니다. 홀덤 딜러 교육 영상 1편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창은 항상 열려있으니 편하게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 이메일도 남겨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금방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홀덤의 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